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럴 땐 네, 용주부 용경빈입니다.
이런 음악 토닥쌤 남승연입니다.
네, 이번 주에 아이와 함께 좀 이렇게 체조하면서 좀 아이의 대근육 발달을 좀 많이 어, 자극 좀 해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네, 맞아요.
자, 이번 주에 들을 수 있는 곡은 어떤 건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네, 우리 아이들 체조 사실은 어, 언제 해주면 제일 좋냐면 아침에, 우리가 아침에 보통 체조 많이 하잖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기왕이면 아침을 깨우는 느낌으로 마사지 해주고 체조해 주시면 참 좋거든요.
네. 어.
자, <laughs> 일어났을, 일어난 다- 난 후에, 네, 몸이 좀 찌뿌둥하거든요.
아침에 근데 아이가 잘 일어나나요, 애기가? 아, 네. 음, 그쵸.
네, 오늘은, 어, 귀로 아침을 깨울 수 있도록 아침을 깨우는 음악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음? 아, 너무 오랜만에 아침을 맞는 곡을 또 저희가 듣네요.
<laughs> 그쵸. 네, 우리가 보통 아침에 듣는 기상음악 이렇게 조회해 보면 늘 그 곡이 그 곡이에요.
음,
그래서 우리, 어, 우음토 이럴땐 이런음악에서는 좀 색다른 곡을 제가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맞아요. 네. 뭔가 다르군요.
네.
네.
<laughs> 자, 지금 들으시는 이 곡은 Haydn 작곡의 종달새라는 현악사중주 곡이에요.
음, 음,
자, 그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현악사중주는 바이올린 두 대, 그러니까 가-, 높은 음을 내는 바이올린, 또 그 밑에 파트를 내는 바이올린 해서 제일 바이올린, 제이 바이올린, 그 다음에 비올라, 첼로, 예, 이렇게 현악기 네 개가 함께 연주하는 편성이거든요.
음, 음. 네. 비올라, 첼로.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소규모의 편성을 보통 실내악이라고 하는데 그야말로 실내에서 조용히 감상할 수 있는 음악의 종류예요.
음, 음,
일단 이런 장르 안에서, 이 편성 안에서 이 제일 바이올린, 높은 소리를 내는 제일 바이올린이 계속해서 종달새가 지저귀는 듯한 그런 소리로 좀 고음으로 연주를 계속 해줘요.
어, 음흠.
그래서 좀 상쾌하게 또 그 아침을 여는 마음으로 음악을 감상할 수 있는 곡이기도 해서, 네, 지금 이 부분,
와. 음,
네, 종달새가 노래하는, 네, 예쁘게 노래하는 느낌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우리 아이 잠에서 깰 때 들려주시고요.
음.
또 뭐 아이 이제 뭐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보내놓고 어머님, 어, 커피 한 잔 타서 편안하게 앉아서 음악 들으셔도 굉장히 상쾌하게 하루를 맞이할 수 있는 음악이기도 할 것 같아서 소개해드립니다.
저도 내일 아침 들을래요, 이도.
네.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이 곡과 함께 또 아침 체조도 좀 해보시고요. 커피도 나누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 평안한 아침, 분위기 있는 아침 한번 맞이해 보시죠. 이어지는 전곡 감상 즐겨보세요.